와, 바다다.
바다가 좋긴 좋네. 서준아, 너도 좋지?
네. <laughs> 아빠, 빨리 가요, 빨리.
잠깐만. 오, 아, 여기 있네. 서준아, 아무리 급해도 바다에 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
뭔데요?
서준아, 이게 뭔지 알아?
음, 지진해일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맞아. 이건 지진해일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대피해야 할 장소를 알려주는 거야.
지진해일이요?
서준이 쓰나미라고 들어봤어? 큰 파도가 오는 거 말이야.
어, 아, 학교에서 배웠는데 쓰나미가 오면 사람들도 막 다치고 집도 무너진다고 들었어요.
<laughs> 맞아. 바닷가에서 큰 지진이 오게 되면 큰 파도가 오게 되는데 그걸 쓰나미, 즉 지진 해일이라고 그래.
아, 아,
서준이가 한번 안내판에 무슨 내용이 있는지 확인해봐.
와, 좋다. <laughs> 어? 잠깐만. 어?
뭐야, 이거 진짜야?
왜 그래요, 아빠?
어, 지진이 났다네.
우리 지금 빨리 어디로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일단 피하자.
음, 아, 맞다. 아까 지진 해일 대피판 있잖아요. 거기로 가면 되겠다.
맞다, 대피 안내판.
맞아. 그리로 가면 되겠다.
그래, 대피 장소로 빨리 올라가자.
네, 빨리 가요.
어.
아, 아, 아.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오랜만에 가족여행인데.
그래도 지진 해일이 발생됐는데 바닷가에 계속 있었으면 위험했을 거야. 어우, 안내판을 미리 봤으니까 다행이지.
맞아요. 앞으로는 지진해일 대피 안내판을 꼭 확인해야겠어요.
우리 이제 내려가도 되지 않을까?
아니야, 아빠 좀만 더 기다려보자.
그래?
여보, 아직 지진해일이 끝나지 않았대요. 우리 조금 더 기다려봐요.